자, 선배님 생각하시기에 누가 이 타이밍에 나오면 좋겠어요?
제노부터 한번.
예.
열심히
막 듣대요.
열심히 열심히
막 듣대요. 막 듣대요.
좋아요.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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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짠말 말고 다들 짠말 말고 다들 짠말 말고 다들.
너 바보야? 왜 말을 못해? 그 자식이 그러고 있는데 왜 말을 못하고 가만히 있냐고? 저 남자가 내 사람이다. 저 남자 내 애인이다. 왜 말을 못하냐고!
좋다고 좋다고.
좋다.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할까? 한번 할까? 자, 우린 항상 시작할 때 이렇게 해야 돼. 알겠지? 이렇게 하고, 자, 머리 맞대고. 나봐야 머리 맞대야지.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내가 너무 예뻐.
어떡해. 진짜 어떡해.
어떡해 생각해. 정말 말고 좋다고 좋다고 좋다고.
좋아, 그 좋아, 그 좋아. 너무 좋습니다.
야, 제노 잘했어요.
너무 웃겨.
아니,
7 days a week 넌 어땠니? 우린 꽤나 맞는 것 같니? 느낀 대로만.